할렐루야. 성경에 보면 효도 잘한 사람이 있고 효도 못한 사람이 있고 이런 걸 우리가 보죠. 그래서 효도 잘한 사람의 모습, 효도 못한 사람의 모습, 그 결과가 전혀 다르게 빚어져 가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참 효도라는 것은 굳이 예수를 안 믿어도 효도해야 된다. 뭐 삼강오륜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42장 우리 1절에서 17절까지 한번 교독합시다. 창세기 42장 1절에서 17절. 그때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듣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요셉의 형 10사람이 애굽에서 곡식을 사려고 내려갔으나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스라엘 아들들이 양식 사러 간 자 중에 있으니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 아나 모르는 체하고 엄한 소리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곡물을 사려고 가나안에서 왔나이다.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아니나이다. 당신의 종들은 곡물을 사러 왔나이다.
우리는 다 한 사람의 아들로서 확실한 자들이니 당신의 종들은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아니라 너희가 이 나라의 틈을 엿보러 왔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당신의 종 우리들은 12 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정탐꾼들이 아니니 이것이니라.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 진실함을 증명할 것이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너희 중 하나를 보내어 너희 아우를 데려오게 하고 너희는 가까이 있으라. 내가 너희의 말을 시험하여 너희 중에 진실이 있는지 보리라. 바로의 생명으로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는 다 형편이라 하고
<clears throat> 그들을 다 함께 3일을 가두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뭡니까? 따라합시다. 야곱의 신앙과
야곱의 신앙과
요셉에게 성취된 절반의 꿈.
요셉에게 성취된 절반의
야곱의 신앙과 요셉에게 성취된 절반의 꿈이라는 제목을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1절부터 몇 절까지입니까? 7절까지입니까? 어제 큐티 말씀이었죠. 그래서 <clears throat> 영원한 안식을 사모하라라는 제목으로 살펴봤었는데요. <clears throat> 자, 오늘은 1절부터 17절 사이의 내용으로 야곱의 신앙 그리고 또 요셉의 신앙, 야곱의 신앙과 요셉의 신앙 우리가 엿볼 수 있는데요. 특별히 요셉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보여주셨던 그 꿈이 어떻게 성취되어 가는가에 대한 그런 믿음이 있는 사람인데요. 오늘 그래서 야곱의 신앙과 요셉에게 이루어진 절반의 꿈이라는 제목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꿈의 해석을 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셔서 애굽 왕 바로에게 꿈을 해석해주는 그 일로 말미암아서 결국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되죠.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대로 7년 동안 엄청난 풍년이 애굽 땅에 임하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도 애굽은 저 나일강 하류 지역을 삼각주 지역이라고 하잖아요. 삼각주죠. 그래서 1년에 몇 차례씩 저 북부 지역에서 그야말로 강 상류에서 비가 내리면 이 강물이 막 내려오다가 이 범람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범람을 하면 온 곳까지 쓰레기들이 다 범람을 하면서 강 좌우편을 옥토로 만들어가요. 옥토로. 우리나라도 뭐 금강 하류변, 뭐 낙동강 하류변 이런 데가 뭐 삼각주 지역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삼각주 지역 이렇게 표현하는데, 어쨌든 그 삼각주 지역이 지금 이집트의 평야지대와 지금 도시를 이루고 있는, 형성하고 있는 그 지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거의 뭐 3000년, 4000년 전에 상황도 크게 다를 바가 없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애굽 땅의 하나님 말씀대로 엄청난 풍년이 들어서 이제 어때요? 각 성읍 성읍마다 식량 창고를 짓고 그곳에 양식을 이게 보관하게 되었죠. 그러면 어때요? 이제 7년 풍년을 이어서 7년 흉년이 다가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7년 흉년에 대비해서 준비했던 이제 양식을 사용할, 우리로 말하면 어때요? 우리나라로 말하면 정부미라는 게 있죠. 정부미. 그래서 정부미가 있어서 정부미를 이렇게 배출을 하고 시장에 내보내서 한마디로 말하면 곡물 가격을 이렇게 유지시켜 나가는 그런 정책이 있기도 하는데요. <clears throat> 지금 애굽도 그랬던 것이죠. 그래서 이 가뭄이, 이 기근이 애굽 땅에만 임한 것이 아니라 거의 보면 그 지역 전체가 이 지금 말하면 서아시아인 거죠. 그 아시아 전체를 한마디로 하면 강타하는 그런 가뭄과 기근이 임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41장 57절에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기근이 온 세상에 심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야곱의 신앙은 어떤 신앙인가? 자, 야곱의 신앙을 언급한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아버지, 할아버지 아브람 때도 가뭄이 있었어요? 기근이 있었어요? 그때 아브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어저께 살펴봤는데 어제 우리 권사님 안 계셨구나. <laughs> 어제 창세기 12장 10절에 보니까 아브람이 자기 아내 사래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갔다고 그랬어요. 애굽으로 내려가가지고 어떤 일을 발생합니까? 여보, 여보, 당신은 얼굴 한미모 하니까 당신이 내 마누라라 그러면 내 목숨이 위험하거든. 그러니까 당신 내 마누라라고 그러지 말고 당신 내 누이라고 그래. 알았지? <laughs> 이러고 가잖아요. 그 일 때문에 때 하마터면 하나님의 거룩한 계보를 이어가야 될 이 사라의 몸이 더럽혀질 뻔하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걸 막아주시잖아요. 그 일로 결국 어때요? 아브라함은 마누라 팔아먹고 부자가 되었다라고 표현했었어요. 우스갯소리로. 결국 그 일로 다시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 돌아오게 하셔서 그랬는데 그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때도 그랬다 그랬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때도 어때요? 가뭄이 들어가지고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 때 있었던 그 기근 이후에 또 그와 같은 기근이, 그 같은 기근이 이삭 때 있었다라고 창세기 26장 1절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때? 이삭도 이제 블레셋을 거쳐서 저 남쪽으로 해서 저 이집트로 가려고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이삭아, 글로 내려가지 말어. 거기 내려가지 말았지? 너 그쪽 내려가지 않으면 내가 평생토록 너와 함께 있어서 너를 통해서 아버지 아브라함한테 했던 그 언약을 이루어갈 거야. 알았지? 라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어때요? 이삭이 내려가려다 말고 결국 가나안 땅에 다시 머무르게 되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또한 이제 아브라함의 손자인 야곱 때에도 그런 극심한 가뭄과 극심한 기근이 임하게 되었더라. 그러면 어때요? 보통 사람 같았으면 야, 여기는 살 곳이 아닌가 보다 라고 어떻게 저 이집트 땅으로 내려갈 법도 한 상황이었지만 야곱은 그러하지 아니했다라는 얘기죠. 이건 왜 그랬을까? 야곱은 이미 어때요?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했던 그 씨름의 결과, 그리고 저 베델에서 꿈속에 나타나셨던 하나님의 그 언약의 말씀, 이런 말씀들을 다 기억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20여 년 동안 하나님이 어떻게 자기에게 역사해 주셨는가에 대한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비록 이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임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분명히 어떤 목적이 있을 거야 라는 기대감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야곱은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임했다 할지라도 지금 야곱의 <clears throat> 생업이 뭐예요? 야곱의 생업. 목축업이잖아요. 목축업. 그러니까 목축업을 해가지고서는 더 이상 어떤 양식을 가지고 살아갈 만한 그런 상황이 안 됐던 겁니다. 그러니까 어때? 기근이 더 심해지면 그나마 있는 것도 다 까먹고 양식을 구할 어떤 기회도 놓쳐버릴 수가 있다. 그러니까 어때? 남아있는 그 돈을 가지고 어찌하든 가서 애굽에 가서 식량을 사다가 목숨을 이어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어떤 지혜를 발휘하게 되죠. 아브라함 때 같았다라면 온 식구 다 이끌고 먼저 팍 갈판했는데, 가려고 했는데 그렇지 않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어찌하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그리고 자신 야곱에게 맺으셨던 하나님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던 것이죠. 근데 어때요? 환경 상황이 힘들고 어렵다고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저버리고 훌쩍 떠나버리는 그런 연약함을 보이지는 않았다. 우리가 요 며칠 전에도 살펴봤던 것처럼 여러분 룻기서를 보면 어땠다고 그랬습니까? 그 룻기서를 보면은 베들레헴에 살고 있었던 엘리멜렉과 기룐과 아륜, 기룐과 말륜이 어땠어요? 저 자기 그 나오미와 함께 이 베들레헴의 흉년이 임하니까 고향을 버리고 어디로 갔어요? 저 모압 땅으로 가버렸잖아요. 베들레헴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떡집이라는 이름이 뜻이 있는데 떡집에 떡이 없다고 해서 어떻게 홀라당 가버렸어요. 명절 때만 되면 사람들이 떡집에 와서 떡을 다 빼어가야 되잖아요. 떡 빼고 막 이러니까 잠시 좀 손님이 없다고 해서 야 우리 접자 <laughs> 이러면 안 돼요. 좀 기다렸다가 손님 올 것을 기대하고 준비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잠깐의 기근을 피해서 모압 땅으로 갔지만 거기에서 더 큰 환난을 경험하게 된 그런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게 되죠. 그런데 야곱은 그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묵묵하게 기다리고 지키고 있었다는 얘기죠. 그러나 어때요? 그런 야곱의 믿음은 흔든 사건이 발생하는데 그 사건은 뭐였습니까? 요셉을 잃어버린 사건. 물론 자식들이 그야말로 시기 질투로 말미암아서 요셉을 팔아버리면서 요셉이 짐승에 찢겨 죽였다라고 짐승이 피를 요셉의 채색 옷에 발라서 아버지 야곱에게 가져다 주었어요. 야곱은 울며 불며 짐승이 잡아먹었다고 잡아먹었다고 하면서 애통해 하죠.
그런데 야곱의 마음의 한편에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야, 혹여라도 내 아들 요셉이 살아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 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었던 것이죠. 왜냐하면 자기 눈으로 직접 오늘날로 말하면 어때요? 시신을 확인해 보지 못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런 일이 발생한 것이죠. 그래서 시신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마음 한편 구석에 어때? 혹시라도 내 아들 요셉이 살아있을 수도 있는 건 아닌가라는 일말의 기대감이 있었던 것이죠. 왜요? 하나님은 분명히 당신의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자기에게 12명의 아들을 주셨는데, 그러려고 그러면 어때? 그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자식들을 통해서 번성해 나가야 되는데, 그런 그 자식을 하나님이 분명한 특별한 어떤 이유가 없이 한마디로 야곱에게서 가져가신 거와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야곱이 이해를 하지 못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일말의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혹시라도 내 아들 요셉이 살아있을 수도 있는 건 아닌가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었던 것이죠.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부여잡고 살아가는 존재들인데요. 그런데 그 약속이었대요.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 약속을 우리는 부여잡고 살아가는 사람을 신앙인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시대에 야곱 시대에 기근이 일어났던 것처럼 우리 인생 가운데 기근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가 믿음의 수준이다, 신앙의 수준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자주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은 평상시에는 다 똑같아요. 평상시에는 검정띠나 빨간띠나 다 비슷해. 예. 그러나 정말 실전에 딱 맞붙여서 싸워보면 흰띠, 검정띠가 가려질 수 있게 되겠죠. 물론 평상시에 어떤 훈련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그래도 흰띠보다 검정띠가 그동안 누적되어진 그런 어떤 경험에 의해서 실력이 더 나은 거 아니겠습니까? 요즘 우크라이나 사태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국방의 중요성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구소련이 멸망하면서 다 독립된 국가로 나눠지면서 어땠어요? 우크라이나에 핵무기가 2000발 이상 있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어때요? 2000발 이상의 핵무기가 있었는데 그 핵무기를 다 소련한테 넘겨주면서 자기들 땅을 요만큼만 가질 테니까 우크라이나나 이렇게 그 뭐요? 체르노빌 그 지역, 그 원전 있는 그 지역과 이 땅을 이렇게 우리한테 주시오라고 해서 협정서를 썼다는 거예요. 협정서를. 그러면 어때요? 그래도 수십 년 동안 평안하게 지냈지만 결국 어때요? 그 서약서가 종이 쪽에 불과한 그런 일이 현실로 발생 아니겠습니까? 그동안 자기들이 가지고 있었던 무기를 다 넘겨버렸으니까 어때? 지금 건 한 달 이상 싸우고 있으면서도 굉장한 피해를 보고 있고 애매한 국민들이 죽어나가고 있고 이런 어떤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게 된 것이죠.
그만큼 국방력이 준비가 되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랬다라고 우리가 이제 생각하고 있는데, 이처럼 유비무환 준비가 되어졌더라면 그렇지 않았을 터인데 라는 생각을 우리가 해보게 됩니다. 자, 하나님은 이 요셉을 언약을 이루는 그런 통로로 분명히 주셨는데 요셉이 없어졌기 때문에 혹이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요셉을 살아있도록 역사하시지는 않을 것인가라는 그런 기대감이 야곱에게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그 가나안 땅을 쉽게 떠나지 않고 기대하고 있었다 라는 것이 야곱의 신앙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다면, 두 번째, 요셉에게 이루어진 절반의 꿈이라는 것은 뭡니까? 요셉은 창세기 37장에 어떤 꿈을 꿨습니까? 11볕단이 자기를 향해서 절하는 꿈. 그리고 어때요? 11별과 해와 달이 자기에게 둘러서서 절하는 꿈을 꾸었죠. 그래서 지금 7절, 8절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알아보았으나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러면서 9절에 같이 읽어봅시다. 9절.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러 왔느니라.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했다. 지금 가나안 땅을 떠나서 애굽 땅으로 내려간 형제들이 몇 명이었어요? 10명이에요, 10명. 근데 요셉의 꿈은 볕단이 몇 개가 절을 해야 돼? 11개의 볕단이 절을 해야 되는데 지금 10개, 어찌 보면 10명의 형들이 와서 절을 하니까 분명 그때 하나님 보여주신 꿈은 이거였는데 라고 하면서 자기 동생 베냐민을 생각하게 된 거예요. 근데 야곱은 어때요? 양식을 구하러 가는 그 길에 베냐민은 내버려 두고 남겨두고 10명만 보낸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요셉이 어때요? 하나님 분명히 자기에게 꿈을 주셨고 그 꿈이 성취되는 그런 과정을 지금 본인이 이렇게 목격하고 있는데 그런 상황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합니까? <clears throat> 9절에 너희들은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 라고 정탐꾼으로 지금 몰아가고 있어요. 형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억울한 일이겠죠? 굉장히 억울한 일이에요. 그런데 자, 이 시대의 상황은 지금 애굽이 어때요? 애굽이 중심이거든요. 애굽이 중심이고 모든 관심이 지금 양식이 풍성한 애굽에 쏠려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특별히 아시아 지역에 있는 그런 나라들의 관심이 유독 더 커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근데 지금 이스라엘은 아시아에 속한 거거든요. 그 당시에는. 그러니 아시아에서 양식을 구하러 왔지만 애굽에 있는 사람은 어때야 돼요? 양식을 사러 온 사람들 가운데 혹시라도 이런 우리나라를 엿보고 우리나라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강탈해 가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은 아닌가라는 그런 관심이 비단 요셉의 형들에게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모든 애굽을 향해 오는 사람들에게 있었던 거예요. 그 시대 모습 자체가 그랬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셉의 형들에게도 동일하게 이렇게 요셉이 말은 하고 있지만 실상은 어때? 이 형들의 마음을 떠보기 위한 거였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들이 이르되 내 주여 아니니다. 당신의 종들은 곡물을 사러 왔나이다. 곡물을 사러 왔나이다. 요셉은 형들을 알아봤지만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다. 당신들 정탐꾼이요? 다 이랬더니 깜빡 죽어가지고 어때요? 이 당시에 정탐꾼으로 발각이 되면 이들의 목숨은 어떤 목숨이에요? 죽은 목숨이에요. 죽은 목숨. 거대 제국 이 애굽의 군대가, 애굽의 나라가 그 정탐꾼들을 가만히 살려놓겠습니까? 어린 반푼도 없죠? 그러니까 지금 이 요셉의 형들은 깜짝 놀란 거야. 그래서 바짝 엎드려 가지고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내 주여 아니니다. 당신의 종들은 곡물을 사러 왔을 뿐입니다. 라고 이렇게 바짝 엎드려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요셉이 형들의 믿음을 테스트하고 형들을 지금 테스트하는 과정이 이제 이어서 나오죠. 자, 그러면서 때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다 한 사람의 아들로서 확실한 자들인데 당신의 종들은 정탐꾼이 아닙니다. 그러면 자기를 변론하는 거예요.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아니라 너희가 이 나라의 틈을 엿보러 왔다. 아니야, 아니야, 내가 보니까 너희도 정탐꾼 같아. <laughs> 형들의 말을 안 믿어주는 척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랬더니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들이 또 말하기를 당신의 종은 우리들은 12형제인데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13절의 말씀에는 절반은 진실이고 절반은 거짓말이죠. 왜 절반은 진실이고 절반은 거짓말입니까? 분명히 그들은 12형제에 맞는 말이에요. 그리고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 야곱의 아들들인 건 맞아요. 그런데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막내 아들 베냐민은 함께 있지만, 근데 그 다음 말이 거짓말이죠. 하나는 없어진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팔아먹었잖아요. 없어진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팔아먹었어. 근데 자기들이 팔아먹었다고 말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 사실을 요셉이 알 리가 없잖아요. 알 리가 없어. 왜? 요셉은 이미 사라졌으니까. 알 리가 없기 때문에 요셉에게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절반은 맞게 말하고 있지만 절반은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요셉은 이걸 훤히 알고 있잖아요. 야, 그래서 요셉이 어때요? 이 양반들 봐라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한 말이 이것이라. 자, 그러면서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의 진실함을 증명해 봐라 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왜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지금 요셉은 분명히 11볏단이 자기에게 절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꿈꾸게 하셨고 그 꿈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이제 그렇다 그러면 내 막내 동생이 와서 나에게 무릎을 꿇어야만이 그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은 이게 확신을 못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그 꿈이 진실인가 어딘가 아닌가를 확인하는 그런 차원에서 지금 형들에게 동생 베냐민을 데려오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너희 중 하나를 보내 내 아우를 데려오게 하고 너희는 갇혀 있으라. 내가 너희의 말을 시험하여 너희 중에 진실이 있는지 보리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그러하지 아니하면 너희는 과연 정탐꾼이니라. 과연 정탐꾼이 되면 어때요? 그들은 죽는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그들을 다 함께 며칠을 가두었어요? 3일을 가두었더라. <laughs> 여러분 13절에 하나는 없어졌는데요 라고 하는 그 말 때문에 3일을 갇힌 거예요. 갇힌 겁니다. 이 3일은 어떤 3일입니까? 이 3일은 회개 기간. 그런데 보세요. 자, 이들을 다 함께 3일을 가두었다는 거예요. 다 함께 가두었어요. 여러분, 요셉을 37장에 요셉을 형들이 팔아먹을 때 모두가 다 그 형들이 전부 다 합쳐서 의기 이렇게 뜻을 합쳐서 팔아먹었잖아요. 그러니까 어때? 함께 가두어서 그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는 거죠. 이게 어때요? 3일 동안 가두었더라. 여러분, 3일은 어떤 3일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요나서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자, 요나를 하나님께서는 저 니느웨 성으로 보내고 싶으셨지만 정반대인 다시스로 이렇게 배를 타고 가는 과정 속에서 우여곡절 가운데 요나가 바닷속으로 던져지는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될 때 하나님은 그 물고기를 준비해서 요나를 삼키게 되죠. <coughs> 그리고는 어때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밤낮을 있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어때요? 이 요나서 2장은 어떤 내용입니까? 요나서 2장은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가 회개 기도하는 장면이에요. 요나서 2장 한번 펴봅시다. 요나서 2장. 자, 요나서 2장. <clears throat> 호세아 뒤에 요엘, 아모스. 자, 오바댜 뒤에 요나서 1287쪽. 자, 1장 17절을 보니까 <clears throat> 요나서 1장 마지막 절 17절 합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아멘.
사흘 밤낮을 물고기 뱃속에 있었어요. 이 사흘 밤낮 하나님께서 물고기 뱃속에 두신 이유는 뭘까? 그것은 뭐예요? 요셉으로 하여금 회개하고 자신의 사명을 다시 한번 이렇게 다잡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는 그런 기간이었죠. 자, 그래서 어때요? 2장 넘어가니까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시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자, 4절 같이 합독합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하였나이다. 아멘. 다시 바라보겠습니다. 라 그러면서 회개 기도 드렸죠. 그러면서 9절도 같이 읽어봐요. 시작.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아멘. 이렇게 회개 기도하니까 10절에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를 말씀하시니까 요나를 이제 어때요? 니느웨 성 앞에 바로 갖다 토해낸 거죠. 토해냈더라. 그래서 이 사흘은 어때요? 사흘은 한 번 더 말하면 요나의 회개 기간이었고 예수님을 친다 그러면 예수님 무덤 속에 계신 사흘 기간이었던 거죠. 이 사흘 기간 동안 요셉이 형들을 이렇게 잡아가둔 그 기간은 어떤 기간? 회개 기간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자신들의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하고, 야, 우리가 이렇게 했구나, 그때 우리가 잘못했지 라는 어떤 회개를 할 수 있는 그 기간으로 사흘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이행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 요셉에게는 분명히 있었던 것이죠. 요셉은 꿈꾸는 사람이었어요. 그 꿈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의 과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요셉은 어때요? 형들에서 팔려가는 과정 속에서도 형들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왜? 자기의 꿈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꿈이 어떻게 이루어질지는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은 비록 자기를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다 할지라도 그래서 형들을 원망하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축복의 통로, 생명의 통로들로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런 과정 과정마다 어때? 그 과정이 순탄하지만은 않죠. 때로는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고 여러 가지 연약함도 있고 여러 가지 부족함도 있을 수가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이 흉년 들어서 기근이 휩싸이고 있는 그 가나안 땅을 저버리지 아니하고 묵묵하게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될 것을 기대하며 기다리며 있었던 것처럼 전에 여러분들을 통해서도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가 있는 거죠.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우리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실 것을 우리가 믿고 겸손하게 우리에게 맡겨준 그 일들을 충실하게 감당하면 됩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모습으로 팔려가는 그 순간에도 왕의 하인들을 죄수들을 가두는 그 감옥 속에서도 자기에게 맡겨준 그 일을 최선을 다해서 충실하게 이행했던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통해 이루실 그 하나님의 언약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언약의 주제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언약의 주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국민 영토 주권, 이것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 위한 그런 주인공들로 이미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주셨습니다. 자, 지금 저 바깥에는 북치고 장구치고 지금 불교 행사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오늘 4월 초파일이라고. 저들이 어때요? 저들이 저런 아무리, 아무리 훌륭한 멋진 행사를 한다 할지라도 저들의 인생은 멸망길로 가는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어때요? 우리는 저들 저 발걸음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이 저녁에 함께 예배하면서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이루실 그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뜻, 그 뜻을 이루는 그런 축복의 통로들로 우리를 불러주셨는데, 우리 믿음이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몇 가지 요소 가운데 한 가지는 뭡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영원한 하늘나라를 우리에게 유업으로 주신다라는 믿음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분명한 것은 뭡니까? 반드시 하나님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얘기죠. 더 좋은 부활이 있음을 믿고 저 여러분들 오늘 한 주간도, 이번 한 주간 동안 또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에게 맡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요 모양 저 모양으로 심어서 하나님의 거둠의 때를, 수확의 때를 우리가 기다리면서 기도하고 기대하고 기다릴 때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심을 믿고 이번 한 주간 동안도 우리가 말씀을 부여잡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